자, 이 학년 수학 사십삼 쪽 강의 선생님 할게요. 자, 사십삼 쪽에 보면, 자, 일 번부터 가볼게요. 일 번부터. 자, 지금 일 번 그 옆에 보면 그 유형 문제라고 예제라고 돼 있어요. 그럼 거기 뭐라고 돼 있냐면 이의 x승 곱하기 팔이 삼십이라고 할 때 x를 구해라 라고 돼 있는데, 이런 문제 유형이 나오면 잘 보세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게 지수법칙이에요. 지수법칙. 그죠? 예, 지수법칙을 배우고 있고, 지수법칙에 있어서 a의 x제곱이다 라고 표현할 때 이 a 자리, 얘 이름이 밑이에요. 얘가. 얘 이름은 밑, 얘 이름은 지수 이런데, 이 밑을 말할 때 이 밑은 항상 뭐로 표현해야 되는 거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소수로 표현해야 됩니다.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뭐 이런 아이들. 그러니까 밑이 이 소수로 되어 있지 않으면 반드시 내가 그 밑을 뭘로? 소수로 바꿔줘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건 잘못된 거죠. 왜? 이게 밑이 얼마예요? 밑이 이죠? 그럼 얘도 이로 바꾸고 얘도 이로 바꿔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럼 문제가 쉽게 풀려요. 한번 해볼까요? 이의 x승이죠? 곱하기 팔은 뭐예요? 이의 세제곱이죠? 는. 그럼 삼십이는 얼마예요? 이, 십육, 이, 팔, 이, 사, 이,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뭐예요? 이의 오제곱이겠죠? 그럼 x가 얼마예요? 지수끼리 더해야 되니까. 그렇죠. 그럼 x 더하기 삼은 오란 소리니까 x는 얼마란 소리야? 이란 소리죠. 이렇게. 아, 문제 풀 때 제일 먼저 뭣을, 뭘 맞춰야 되는구나? 밑을 맞춰야 되는구나. 그렇죠? 밑을 반드시 맞출 땐 뭐로 맞춰야 되는구나? 소수로 맞춰야 되는구나. 됐습니까? 그 다음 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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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수죠. 곱셈. 밑이 똑같다면 곱셈에서는 지수끼리 어떻게 한다? 더한다. 그렇죠? 그럼 반대로 이게 나누기면 어떻게 해야 돼요? 빼기겠죠. 그죠? 예. 곱하기는 지수끼리 더하고 나누기는 뺍니다. 그죠? 어. 자, 그러면 사십삼 쪽에서 선생님 다시 한번 또 몇 개 해볼게요. 자, 이의 이승 곱하기 팔의 x승은 십육의 오승 뭐 이렇게 나와 있네. 자, 하나도 같지 않습니다. 밑이입니다. 이로 바꿔야 됩니다. 이로 바꿔야 되겠죠? 음, 그럼 이의 제곱 곱하기 팔이 얼마야? 이의 세제곱. 이의 세제곱에 x는 십육은 얼마야? 이의 네제곱에 오가 되겠죠? 괄호를 풀까요? 이의 제곱 곱하기 이의 삼 엑스는 이의 이십, 맞아요? 밑이 똑같다면 지수끼리는 곱하기니까 더하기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 더하기 삼 엑스는 이십, 삼 엑스는 십팔, 엑스가 육. 이렇게 된다는 소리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자, 또, 또 해볼게요. 어, 일단 맞지 않죠? 얘를 뭘로 바꿔야 돼요? 삼으로 바꿔야 돼요. 그럼 삼의 x 플러스 삼은 얘는 뭐예요? 삼의 제곱이죠? 이렇게 돼 있네요. 그치? 어, 그러면 자, 가로부터 먼저 풀까? 삼의 x 플러스 삼은 얼마? 삼의 요렇게 하면 육 엑스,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이. 됐죠? 지금 이제 밑이 똑같잖아. 그죠? 그러면 지수끼리도 어때야 돼? 똑같아야 되죠. 그죠? 그럼 x 플러스 삼은 육 엑스 마이너스 이, 문자 왼쪽 숫자 오른쪽 넘어가면 오 엑스는 넘어가면 오 엑스는 일. 이렇게 됐어요? 됐죠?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문제를 한번 볼까요? 자, 그 중간에 있는 예제 한번 볼게요. 예제 한번. 자, 예제가 뭐라고 돼 있냐면 오의 칠 제곱 더하기 오의 칠 제곱 더하기 오의 칠 제곱 더하기 오의 칠 제곱 더하기 오의 칠 제곱을 오를 사용해서 나타내는 오의 거듭제곱으로. 우리 이런 거 있잖아. 왜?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사는 사가 몇 번? 사가 세 번 이렇게 바꾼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 더하기 칠 더하기 오 더하기 칠 더하기 오 더하기 칠 더하기 오 더하기 칠 더하기 오 더하기 칠. 오, 오의 칠을 몇 번 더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그럼 얘는 뭐야? 오의 칠을 몇 번? 다섯 번. 이렇게. 그러면 여기 일이 있었죠. 그죠? 그럼 오의 팔 제곱 이렇게 나타내주면 된다 이 소리예요. 됐어요? 네. 자, 그 다음 또 해볼게요. 선생님이. 이렇게 돼 있어요. 얘는 사의 제곱을 몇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 맞아요? 자, 그럼 여기 일이 있었겠죠? 그럼 뭐예요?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죠? 그런데 얘는 소수예요? 소수 아니에요? 소수 아니죠. 바꿔야 되겠죠. 그죠? 아, 그럼 어떻게 돼요? 이의 제곱에 뭐? 세제곱. 맞죠? 그럼 이의 이, 삼은 육. 이렇게 되겠네. 그죠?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다. 그죠? 할 수 있겠죠? 네, 요런 식입니다. 자, 그 다음.
자, 이제 잘 봐야 돼요. 자, x는 이의 세제곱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럴 때 삼십이의 세제곱을 뭘로? x로 나타내라 라고 돼 있어요. 볼게요. 이의 세제곱이 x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 아이를 해볼게요, 선생님이. 자, 삼십이는 아까 뭐였어요? 이의 오제곱이었죠? 그러면 삼십이의 세제곱은 이의 오제곱의 세제곱 이렇게. 그럼 여기서 이걸 곱해버리면 안 돼. 곱하면 십오가 보이잖아. 그러면 안 돼. 그럼 뭐가 보여요, 여기 지금? 이의 세제곱이 보이지? 근데 이의 세제곱이 여기 보인단 말이야. 그러니까 오하고 삼을 곱하기 관계니까 요 둘의 자리를 바꿨어도 어떻게 돼요? 오, 삼, 십오, 삼, 오, 십오 똑같잖아. 그쵸? 그러니까 우리는 계산하지 말고 자리만 바꿉니다. 그럼 요게 뭐였어요? 요 이의 세제곱이 뭐였어요? x였잖아. 그럼 여기다 뭐만 쓰면 돼? x. 그럼 답이 뭐야? x의 다섯 제곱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표현한다는 소리예요. 다시 a는 이의 x제곱, 십육의 x 플러스 일을 뭘로? a로 나타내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해볼게요. 이 모양이 보여야 a로 바뀌는 거잖아. 그렇죠? 자, 그러면 얘부터 십육은 미술 선생님이 아까 통일하라고 하셨잖아. 이게 이의 네 제곱이잖아요. 그지? 그럼 이의 네 제곱에 뭐를 해요? x 플러스 일을 해야죠. 그쵸? 그 다음. 자, 이렇게 하면 일단 가볼까요? 이에 이렇게 하면 사 엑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플러스 사. 됐어요? 자, 그러면 지수에서 더하기는 실제에서는 곱하기죠? 그지? 그러면 이에 사 엑스 곱하기 이에 사? 맞죠? 네. 자, 그러면 어, 이의 x승인데 여기 이의 x승이 보이죠? 그러면 이의 x승 주고 사 줘도 사 엑스, 사 엑스 맞죠? 곱하기 이제 얼마? 십육는 이의 x승이 뭐였죠? a 맞아요? 그럼 얼마야? 십육 a의 몇 제곱? 네 제곱. 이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이걸 잘해야 돼요. 그죠? 예. 쌤 다시 한번 또 해볼게요. 다시.
음, 자, 음, 음, 여기 나와 있는 걸로 한번 해볼까? 아니면 빼기로 가볼까요? 나누기로? 자, 다시 쌤 만들어서 할게요. 자, 이의 x승 a입니다. 자, 십육의 x에 어, 마이너 일로 가볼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이것을 뭘로? a로 표현하라고 돼 있어요. a로. 그럼 얘를 제일 먼저 가야 된다고 하셨죠. 십육은 안 돼. 맞죠? 이로 가야 돼. 그죠? 그럼 이의 네 제곱에 x 마이너스 일 풀어. 이의 사 엑스죠? 빼기 사. 맞고요. 자, 지수끼리 빼기는 실제로는 뭐야? 나누기. 맞죠? 그럼 이의 사 엑스에 얼마? 이의 사. 나누기죠? 얘가 얼마예요? 십육. 이의 x승 보이죠? 얘를 어떻게 써? 이의 x승의 네 제곱 십육분의 얘가 얼마고? a고 a의 네 제곱. 이런 식인 거예요. 연습해야 되겠죠? 그죠? 예, 어렵습니다. 이 아이 연습해야 됩니다. 자, 사십삼 쪽이었죠. 그죠? 넘어갈게요. 자, 사십사 쪽입니다. 사십사 쪽. 자, 사십사 쪽에 뭐라고 돼 있냐면 쉬운 거부터 선생님이 할게요. 쉬운 거부터. 자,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의 네 제곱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과연 계산했을 때 몇 자리의 자연수일까요? 라고 물었어요. 우리가 이십칠은 두 자리 자연수잖아. 이백칠십삼은 세 자리 자연수잖아. 몇 자리 자연수냐? 이 소린 거야. 그죠? 어? 그럼 실제로 계산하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그지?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의 세제곱을 하면 몇 개가 남아요? 오가 남죠? 이렇게. 그러면 얘는 이 곱하기 오 똑같잖아요. 지수가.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해도 돼? 이 곱하기 오를 하고 뭐를 해도 돼? 삼을 곱해도 된다는 소리죠. 왜? 이 하나하고 오 하나가 오면 십이 나와요. 이 곱하기 오니까 십. 동그라미가 하나 생긴다 이 소린 거죠. 그지? 그러면 이렇게 하고 곱하기 오를 해주죠. 그러면 오에다가 이 곱하기 오가 몇 개? 세 개. 그럼 이게 십이 몇 개? 세 개. 그럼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이란 소리잖아? 그럼 얼마야? 천이니까 어떻게 해주면 돼? 동그라미 세 개. 몇 자리 자연수? 하나, 둘, 셋, 네 자리.
이런 식이에요. 또 해볼까요? 자, 이가 일곱 개 곱하기 오가 뭐 세 개? 이렇게 해볼까요? 아니, 세 개는 너무 그런가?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 이렇게. 자, 얘 계산해 볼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오가 다섯 개 있으니까 이도 다섯 개밖에 필요 없겠죠. 그죠? 그럼 이도 다섯 개, 오도 다섯 개. 그럼 여기서 이가 몇 개? 두 개. 그럼 얘는 얼마고? 사 곱하기. 얘는 얼마야? 동그라미가 몇 개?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 소리야. 맞죠? 그럼 얘 얼마겠어요? 사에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몇 자리 자연수? 여섯 자리. 이렇게. 어렵지는 않죠? 그치? 자, 다시 큰 거 한번 해볼게요. 큰 거. 자, 이에 이십오 곱하기 뭐 할까? 음, 이에 이십삼 한번 해볼까요? 이런 거. 그지? 자, 그러면 어, 이가 이십삼이니까, 아이고, 오네, 이거 오야. 자, 오가 스물세 개 있으니까 이도 몇 개밖에 필요 없어? 스물세 개밖에 필요 없죠. 그지? 그럼 이가 몇 개 남고 두 개 남고 이 곱하기 오가 몇 개 생기는 거야? 스물세 개. 그러면 이는 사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이잖아. 그럼 사 하다가 몇 개? 동그라미가 스물세 개. 맞아요? 그러면 스물세 개니까 스물세 개 동그라미가 붙을 거 아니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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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고 앞에 뭐가 써 있어? 사가 써 있죠. 그러면 스물세 자리하고 몇 자리야? 스물네 자리. 그래서 얘는 스물네 자리. 이렇게 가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됐습니다. 자, 나머지들은 이제 뭐 다시 해볼까요? 그냥 하라고 하고 싶은데 태기하고 잘하니까 그냥 하라고 하고 싶은데 뭐 쌤 해볼게요. 일단 하나만 해볼게요. 자, x의 a, y 나누기 이분의 일에 y의 오 승 곱하기 xy의 네 제곱의 제곱이 b의 x의 육에 y의 네 제곱. 에이비씨 구하는 거예요. 제일 먼저 뭐 해야 됩니까? 괄호 풀어야 됩니다. 그죠? 괄호를 풀지 않고는 안 되겠죠? 자, x의 a, y 곱하기로 바꿀 때 조심해야 될 점이 뭐야? 얘 누구 거? 위에 거. 곱하기로 바꾸고 뭐 위에 거. 그럼 y의 다섯 제곱에 이 곱하기 x도 주고 y도 주고 그러면 x의 제곱 y의 사이는 팔. 됐어요? 자, 는 b에다가 x가 여섯 개, y가 네 개. 자, 숫자 한번 보세요. 숫자 뭐밖에 없어요? 숫자. a는 얼마예요? a는 이게 이예요? 음, 네, 맞네요. 자, B는 얼마예요? 이죠? 그지? 이거 쉽게 계산하면 어떻게 돼? Y에 오에 이 곱하기 X에 A, Y 곱하기 X가 두 개, Y가 여덟 개. 맞죠? 예. 숫자는 B네요. B는 얼마? 이. 계산합시다. Y 몇 개? 아홉 개. 여기 몇 개? 다섯 개. 없어지고 위에 몇 개 남아? 네 개. Y 네 개. 맞죠? X 몇 개 남아야 돼? 여섯 개. X가 두 개 있어. 몇 개 더 와야 돼? 네 개. A는 뭐? 사. 이렇게 껴 맞추는 거예요. 이 아이는. 연산이 따로 없고 그냥 껴서 맞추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사십삼 쪽, 페이지 사십삼 쪽, 페이지 사십사 쪽 여기를 다 하고 나면 선생님한테 다시 말해주세요. 정지하고 다시 풉니다. 알겠죠? 푸세요. 자, 다 된 친구는 다시 해볼게요. 자, 페이지 사십오 쪽의 문제를 간략하게 선생님이 설명 한번 해볼게요. 공일 번을 보세요. 페이지 사십오 쪽에 공일 번을 보세요. 힌트가 뭘까요? 밑을 통일해야 되겠죠? 뭘로 통일할까요? 육십사 도 되고 사 도 되고 팔 도 되는 수가 뭐가 있을까? 이가 있겠지. 그죠? 이로 맞추는 거야. 그 밑에 문제는 팔십일 도 보이고 삼 도 보이고 이십칠 도 보이잖아. 그죠? 그러면 밑을 뭘로 통일할 거야? 삼으로 통일할 거야. 그렇죠? 자, 그 다음 공이 번 문제는, 공이 번 문제는 아까 했던 문제하고 되게 유사한 문제예요. 잘 맞추기만 하면 돼요. 위에는 삼의 육 제곱이 세 번, 또 이의 네 제곱이 네 번. 밑에는 바꿔야 되네. 그냥 못해. 그죠? 그냥 뭐 했다가 바꿔도 되지만 일단 팔은 이로 바꾸고 구는 삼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 그렇죠? 그렇게 해야 풀릴 것 같죠? 그 다음 공삼 번 뭐 해야 돼요? 이십칠을 일단 뭘로 바꿔야 돼요? 밑을 삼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죠? 선생님 얘 한번 해볼까요? 자, A는 삼에 x 플러스 일. 자, 이십칠에 x를 뭘로? A로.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일단 얘 모양부터 바꿔볼까요? 이 모양이 뭔지. 얘가. 자, A는 뭐예요? 삼의 x승. 지수에서 더하기는 실제로 곱하기. 이렇게. 맞죠? 그러면 삼의 x승이니까 삼의 x승은 밑을 삼으로 나눠보자. 삼의 x승은 삼분의 a. 이렇게. 그럼 삼의 x승이 보이면 그 자리에 삼분의 a를 써도 된다, 안 된다? 된다. 됐죠? 그리고 다시 이제 이렇게 가는 거야. 순서가 반드시 이렇습니다. 어려운 문제죠? 이십칠의 x승이니까 삼의 세제곱에 뭐 x승. 그럼 선생님 자리 바꾸면 되죠? 요거 자리 바꾸면 삼의 x가 보여요? 그럼 삼의 x승에 얼마? 세제곱. 삼의 x승은 뭐야? 삼분의 a의 세제곱. 답은 얼마야? 삼의 세제곱분의 a의 세제곱. 는 얼마? 삼, 삼, 오, 구, 구, 삼. 이십칠분의 뭐? a의 세제곱. 이렇게 푼다는 소리겠죠? 됐죠? 네. 사십오 쪽, 사십육 쪽까지 풀 거예요. 사십오, 사십육까지는 선생님하고 풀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페이지 사십육까지 풀 거예요. 풀고 선생님한테 검사 받도록 할게요. 네, 시작하세요.